법무장관의 관용차인 제네시스 지구공이 도착했습니다. 아, 미국입니다! 아, 미국입니다. 어, 자, 꽃다발! 자, 꽃다발! 와, 와, 까딱거리 난리 났네요.
자, 앞에 자연스럽게 벌려주세요.
와, 제가 끄는 보이시죠? 여성분들 환호하고 난리 났어요. 이게 지금, 자, 케이팝, 케이팝 아이돌 콘서트 현장에 왔습니다. 아, 좋은 소년단 등장.
미친 인기.
좋은 소년단.
제가 말씀드렸죠. 당황하실 거라고.
관리도 필요 없네.
와, 대구보다도 더 뜨거운 것 같은데요?
이럴 줄 알았어.
어휴. 와, 진짜 순수한 인기예요. 국민의힘 뭐 이런 거 동원된 것도 아니고.
장관님, 저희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어우. 김태형, 김태형 기자 바로 앞에 나왔어. 대박이다. 제가 일부러 이 인기 많은 이 전체를 다 오려고 하고, 하고 있거든요. 와, 일 분 만에 둘러싸이셨어요. 거의 소풍이죠, 소풍. 사인 받고 계십니다. 박성재 울고 있어요. 박성재 지금
자, 장관님 행사하러 들어가셔야 됩니다. 사인 이따 받으세요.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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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아, 하나은행 모델 같아요. 하나은행 돈 줘야 된다.
한동훈이 해냈다.
아, 사랑해요까지 나왔어. 나 큰일 났다. 나 큰일 났다.
날씨 추운데 고생하셨겠어요?
또 이번 주에 울산 방문도 예정이 되셨, 되셨는데 이렇게 연속적인 현장 방문이 일각에서는 이제 정치 행보 스타일 아니냐라는 얘기 나오는데요.
어, 그동안에 제가 국회 일정이 굉장히 많이 연속되고 있었죠. 아마 아, 다른 전임 법무부 장관들에 비해서 제가 현장을 방문하는 횟수가 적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가는 일들이 뭐 저는 이런 이렇게 많이 와주신 것, 추운데 많이 와주신 거 죄송하긴 한데 저희가 하는 중요한 정책들 이렇게 어, 잘 소개할 수 있는 어, 기회가 됐, 된 점에 대해서 좀 좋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 총선 출마가 아무래도 제일 관심이 가는 문제여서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말씀 제가 충분히 드린 것 같고요. 어, 여기서 뭐 제가 좀 달, 달리 말들은 뭐가 바뀌었다 또 이러실 수 있으니까 좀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일을 어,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후임 법무부 장관 인선 지금 작업 중이라는 거는 맞는 건가요?
어, 저는 임명직, 정무직이지만 임명직 공직자이고 제가 제 후임에 대한 어떤 추측성 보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은
장관님, 그 십이월 개각에서 빠지시는 대신에 일월에 나오신다 이런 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개각은 제가 하는 게 아니죠.
언제쯤 결단하실 시점이 될까요?
마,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까지 드렸던 답에 다 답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거기서 제가 뭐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이제 일정 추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 씨비티 대전센터 현판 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외치면 손에 쥐고 계신 금장줄을 힘차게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 씨비티 대전센터가 공식적으로 첫 선을 보였습니다. 모두 함께 뜨거운 박수로 새로운 시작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앞에 좀 쓰셔가지고 박수 한번 쳐주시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옆에 조금만 나와주세요. 여기 앞에 봐주십시오. 가운데, 가운데 봐주십시오.
이쪽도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아, 저희 한국이민재단은 이천십이 년 이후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앙 거점 운영기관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으며 이- 이민자의 한국사회 적응과 조기 정착을 다양하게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 일부터 공모를 거쳐서 법무부로부터 사회통합 프로그램 평가 업무 수탁기관으로 지정되어 이천십구 년부터는 전국 열다섯 개 출입국 외국인 관서 관할 지역에서 월평균 이 회 토요일마다 대규모 동시 지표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 능력에서 일정 점수가 나와야만 가능한 겁니다. 아무리 일을 잘해도. 어, 그 차원, 그런데 그 시험의 시험장이 지금은 아직까지 구비대가, 구비가 덜 된 상태였는데 광명에 이어서 오늘 대전에 이 센터를 설립하게 된 겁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시험을 칠 수 있게 될 것이고요. 거기에 맞추는, 어, 또 성과가 낼 수 있도록, 성과가 나올 수 있는지를 제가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제가 시험 봐요?
네.
<laughs> 어, 볼까요?
네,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외국인들이 실제로 컴퓨터를 이용한 평가를 치르는 곳이며 여기에서 필기시험을 치르고 이제 구술 평가까지 치른 후에 모든 평가가 끝나게 됩니다.
기술도 봐요?
연습 문제 화면이 있고요.
아, 이게 연습이에요? 어.
네.
점점 좀 어려워지는데요?
예, 테스트 다섯 문제만 예, 이렇게
자, 이게 제출하고
네, 그렇게 해서 준비가 다 시작이 되면요.
하면
시험이 시작됩니다. 한번 시작되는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험 시작이에요?
네, 시작됐습니다.
예, 예. 실제 시험입니다.
실제 시험입니다.
실제 시험 화면입니다.
실제 시험. 좀 어려운데? <laughs>
너무 오랜만에 시험 보셔요.
네, 외국인들이 시험을
그럼 점수가 바로 나오는 건 아니죠?
이틀, 이틀 후에 나오고요.
다행이다.
저희가 그러고 나서 이게 다행이다. 말하기 구글 시험을 보러 가게 됩니다.
장관님 이렇게 어려우시면 외국인들은 어떻게 하세요?
아니, 그 한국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어, 올 초에 음, 그 이 유럽에 있는 선진국의 이민 담당하는 장관들하고 회담을 하러 유럽을 갔었거든요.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물었어요. 저는 그분들의 이민 정책이 지금, 어, 성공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새로 이민, 출입국 이민 정책을 시작한다고 했었을 때 니들이, 다, 당신들이, 어, 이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뭘 진짜 하고 싶은지를 제가 한 다 여쭤봤거든요. 근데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어, 너희 나라 말을 강하게, 에, 가-, 가르쳐야 하고, 어, 그래야만 통합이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 차원에서 저희는, 어, 용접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 한국어를 더 잘하는 것이 음, 한국에서 잘 적응하시고 한국 분들에게 이익이 되는, 어, 이 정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한국이민재단과 함께 법무부가 이런 시, 시험 방식을, 어, 이 구성한 겁니다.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과거에 한국, 한국 그것이 조금 약간 형식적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 이걸 형식적으로 운영하지 않을 겁니다. 몇 번이라도 시험 보셔서 아무리 다른 요건이 가지셔도 이 부분이 어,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시지 않으면 저희가 생각하는 계단식 인센티브의 혜택을 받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겁니다. 이 시스템이라는 것은 어떤 인간 본성에서 사람이 자기의 어떤 이익을, 이익에 맞는 행동을 할 때 선한 결과가 나오게 해, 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저희는 어, 한국에 더 잘 적응하시는 분들에게 그분들이 원하는 인센티브를 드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 안 가본 길이니까 저희가 잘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잘못하지만 저희 방향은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조금 돌아가면 되니까 어, 좋은 의견을 현장에서 많이 주시면 반영할 것이고, 오늘도 그런 차원에서 이런 현장의 문제점이 뭔지 예, 들으러 왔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세요? 예.
좀 나옵니다. 예. 어, 뭐, 뭐요? 어, 잠깐 서 있어. 저기 죄송한데 카메라 이게 플래시 걸리거든요. 촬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치죠. 고생하셨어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황성환 소장한테 밤에 전화 왔다.
아예. 아유.
여기 줄 선 건데. 줄 선 거야, 줄 선 거.
장관님, 저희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네, 저 청주입니다. 네, 맞습니다.
동훈이 형! 동훈이 형! 건강하세요. 동훈이 형! 고생하셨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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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나면 안 돼요. 자, 뒤로 뒤로.
죄송합니다.